자, 잘 일어나시고요. 알바는 개새끼야, 니 씨발놈아. 아니, 개새끼야. 그 마지막에 뭐 달라고 이 점을 쳐놓고 지랄이야, 씨발놈아. <laughs> 맞아, 하긴. 니 씨발 새끼야. <laughs> 존나게 안 도와주네. 아, 굳이 그 2점을 왜 쳐놨지? 그냥, 그니까 이게 존나 웃긴 게 뭐야. 누가 봐도 씨발 휴식 기간도 길었고, 일주일을 더 쉬었는데 불구하고 준비는 씨발 장판이 더 잘해왔어. 근데 이거는 준비를 잘해온 게 아니라, <laughs> 그냥, 라건아가 미쳤는데? 오늘 라건아 때문에 장판이 이긴 거야. 리바운드랑 다 따주잖아. 그리고 야투, 라건아 씨발 뭐 다 들어가요, 쏘면. 어? 송유찬이랑. <laughs> 정준, 준영이도 그렇고, 씨발 뭐 쏘면 다 들어가냐. <laughs> 아, 아니 근데 씨발, 어? 올력배는 아니잖아. 어? 올력배는 알바로 씨발 새끼야. 너 씨발 너 무슨 뭐 지시 받았어? 왜 갑자기 이 점을 왜 쳐넣는데? 어? 애들 수비 안 하는데. 어? 너무하네 진짜. 와. <laughs> 내가 이거 없어가지고 진짜. 씨발. <clears throat> 이게 177.5야. 177.5. 알바노가 2점 넣어서 오버 뜬 거야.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야, 이게 씨발 휴식기간, 아니, 2주나 쉬었는데 일주일은 뭐, 어? 각자 뭐 개인 생활 하라고 했겠지. 감독이. 그리고 이제 일주일 연습을 했겠지. 아무튼 간에. 아, 씨발. <laughs> 가자. 표는 나갔어요. 표 나갔고, 자, 가보자. 가보자. 아니, 근데, 아니, 오로봐도 씨발, 어? 177.5. 야, 족같네, 이 씨발 새끼. <laughs> 웃음밖에 안 나네. 이게 씨발 헛 웃음이야. 씨발, 개, 족같은 알바노, 이 씨발 새끼. 어? 처음부터 지랄할 때부터 알아봤어, 개 같은 새끼. <laughs> 아, 이 징글징글한 디비 새끼들이, 씨발. 질 거면 그냥 지지 뭐. 깔끔하게, 깔끔하게 지면 되지. 뭔 씨발, 어? 뭐 그리 화가 난다고, 씨발. 니들이 준비를 안 해왔잖아, 이 병신 새끼들아. 어? 지들이 준비 안 해갖고서 뭐, 씨발, 장판한테 조 터진다고, 뭐, 씨발, 꼬장을 부려.
참, 족같은 새끼들, 씨발. 어? 에휴. <clears throat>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올 역배는 아니잖아. 이거 오버가 역배였거든. 1.881인가? 아무튼 씨발 언더에 존나 몰려서 갑자기 아니 갑자기 언더에 존나 몰리더라고. 내가 방송할 때는 언더 몰리지도 않았어. <laughs> 어. 아, 짜증나 씨발. <laughs> 자, 내일 해축은 좀 피할게. 왜냐면은 아, 씨발 내일, 아, 어제 뭐 주작 아니야. 어? 주작 아니라고. 뭐 어제 리버풀도 그렇고 아스날도 그렇고 주작 아니야. 걔네들은 지금 리그, 어? 뭐야. 한 경기 한 경기 다 중요해. 맨시티는 어제 그저께 이겨나가지고 씨발 리버풀이랑 아스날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상황인데 주작을 하겠어? 안 하지. 그냥 <clears throat> 준비를 잘못해 온 거지 뭐. 오늘 DB처럼. 아, 근데 장판은 내가 봤을 때는 연습을 좀 되게 한 것 같다. 에? 이게 일주일 쉬었는데도 지금 일주일 정경기 그 분위기가 지금 그대로 지금 오늘 나타났잖아. 허웅 빼고, 허웅이 빼고 나머지 애들은 이제 또, 와, 장난 아닌데? <clears throat> 자, 아무튼 간에, 오늘도 해축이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아시안컵 있잖아. 23세. 이거 말고는 솔직히 딱히 갈 만한 경기가 없어. 어? 갈 만한 경기가 없다고. 아시겠죠? 근데 해축은 그냥 가지 말자고. 가지 말고 믈브 좋은 거 많은데 씨발 뭐 달라 해줄까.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뭐야, 내일 모레 챔스 있잖아. 챔스 가면 되지 뭐. 그거는 2차전이라 확실히 바로 답이 나와. 지금도 나왔어 답이. 배당만 뜨면 돼. 자, 아무튼간. 아, <laughs> 알바로 이 씨발 새끼 존나 짜증나. <laughs> 알바로 이 씹새끼. 이 씹새끼야. 어? 뭐 장난하나 어디. <laughs> 이좀 와, 이좀. 어? 애들이 씨발, 어? 아, 이 장난하나, 이 개 같은 새끼, 씨발. 아, 좀, 씨발 새끼, 진짜, 어? 그 새끼 승질 나가지고 지금 이종 문제 꼽아버린 거 아니야. <laughs> 오늘 경기 안 되니까 뜻대로. 자꾸 심판이, 씨발, 장판 쪽 파울만 불어주니까, 씨발. 어. 아, 몰라. 아, 자, 보스터. <laughs> 재밌는 경기 봤다, 씨발 새끼들아. 그리고, 아, 씨발, 어렵다. 이거, 아유, 이건 어려워. 어려워. 그리고 볼티.
볼드. 아이, 씨발. 미네. 이거는 뭐, 발랜드, 미네소타 발랜드 이제. 아니, 미네소타가, 미네가 지금 빠다가 갑자기 터지고 있다. 아, 근데 그래도 볼디스. 그리고, 필라하고 콜로는, 내일 좀, 필라, 필라. 필라스는 보는데, 아, 씨발. 뭐, 가살만 가라, 콜라풀. 콜라풀, 그냥 가살만 가라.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마이애미, 샘프, 자, 샘프스. 아, 근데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어? 이상하게? <laughs> 존나 웃긴 게 이정후가 1회 때 안타를 치면 샘프가 진다. 샘프가 진다. <laughs> 그래서 내일 샘프 가실 분들은 정후한테 내일 아무튼 1회 때 만약에 정후가 안타 친다면 진 거야. <laughs> 아시겠죠? <laughs> 이상해 참. 이상해. 정후가 1회 때 안타를 치면 왜 지지? <laughs> 이해할 수가 없네. 한두 경기 아니라니까, 한두 경기가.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디드, 텍사스, <clears throat> 로렌젠, 올슨, 일단은 뭐 텍사스, 근데 언더까지. 그리고 템파, 천사, 산도발, 마탱이 갔다. 템파스, 애플린 좀 괜찮고, 템파 홈이기도 하고, 자, 그리고 토론토, 양키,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오버죠. 8.5 기준이거든. 오버죠. 그리고 매츠하고 피츠, <clears throat> 피츠 무섭지. 자, 피츠 잘 나간다. 자, 아무튼간에 피츠 클랜. 언어바 좀 어려워. 언어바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자, 화사, 켄자. 이 경기는, 선발에서 너무 차이나. 너무 차이난다. 빠따도 켄자지. 그 켄자 승에 마힌까지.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어려워. 루고라. 화삭이 만약에 점수를 못 내면, 언더 뜰 수가 있어. 8.5 기준이거든. <clears throat> 그래서 아무튼 간에. 자, 그리고 밀워키하고 샌디는 뭐, 참, 나는 이 경기가 왜 씨발, 오버, 씨발, 그냥 오버. <laughs> 오버 좀 은퇴야. 근데 방장 안 갑니다. 내일 안 간다. <clears throat> 내일 안 간다. 표에는 없어요. 지금 머스그로브 뭐 잘하고 있나? 어? 지금 개판인데. 근데 이 새끼가 다 장점이 있어. 갑자기 잘해. 이 씨발 새끼 갑자기 잘해. 그래서 오버, 지금 현 페이스에서는 오버가 맞아. 오버가 맞는데, <laughs> 이 씨발 새끼 갑자기 잘한다고. 내일 긁힐 수가 있어. <laughs> 지금 개판이잖아. 근데 내일 긁힐 수가 있다고. 근데 지금 밀워키 빠따가 워낙 세니까, 그래서, 오버 괜찮아 보여. <clears throat> 그리고 휴스턴, 이건 어려워. 휴스턴, 애들은. 그냥 누가 그냥 더 잘 치냐, 싸움이야, 저거는. 휴스턴 애들은. 휴스턴, 애들. 누가 더 잘 치냐, 잘 치냐의 승패가 갈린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애리조나, 컵스. 내일 뭐 켈리 나오는데, 애리조나 승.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오클, 앵무, 뭐 앵무승 가야지. 그 소니 그래. 그래. 그리고 시애틀하고 신시는 솔직히 시애틀. 아, 나는 솔직히 나는 시애틀 경기는 올 시즌에 좀 안 갔으면 해. 워낙 빠따도 안 좋고, 로드리게스도 지금 홈런도 하나도 없어. 홈런도 하나도 없고, 빠따가 너무 안 좋아, 빠따가. 뭐 물론 작년에도 그랬지만은 더 안 좋아, 더 안 좋아 지금. 물론 시즌 초다 보니까 뭐 그렇긴 하다마는, 아무튼 간에, 다저스, 워싱턴, 좀, 닥치고, 다저스 <laughs> 승의 라인까지. 이거 씨발, 이거 씨부레, 말 안 들어오면, <laughs> 개사기다. <laughs> 네, 글라스노. 아무튼, 이거, 만약에 이거 마인 안 들어오지? 개사기 주자. 자, 아무튼 간에, <clears throat> 뭐야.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갖고, 우리 형님들 이거 좀 읽어. 내가 표에다가 좀 적어 놓으려 했는데 너무 지저분해. 그래서 이거 좀 읽으라고, 이거 좀, 읽고. 자, 그리고, 여기서 골라기 힘들다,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여기 보시면 표 있어요. 내가 중에 한 가지 고르신 다음에, 이쪽으로 입금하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표 주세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은, 메일로 표가 나갑니다. 그리고 입금자명 써주시고, 아시겠죠? 자, 그러면 내한테 뭘 하지 마라. 어? <clears throat> 이 새끼한테 뭐라 해라. 얘들 다 악탐하려고 수비 안 하는데 알바노가 그냥 넣어버렸잖아. 이거는 얘한테 뭐라 해야지. 원래 언더 뜬 거, <laughs> 언더였어. <laughs> 언더였다고. <laughs> 얘한테 뭐라 하세요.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음.